자요.
오늘 지금 빵가루 만들고 있어요. 너무?
너무 대기하지 마라. 너무 딱딱하니까 안 되더라.
응, 이것도 너무 많이 무르다.
좀 무른 것 같은데. 응. 딱 봐도 옳다.
밀가루는
뱅신으로요. 정답 만들고요. 오늘 아라남이 1호?
2.25 한다.
1.25?
응.
1.25만큼의 큰 고기가 나올까요?
잡아야지.
응, 알았어요. 열심히 해봤어. 됐나?
응. 어?
열심히 까보고 쳐박는데.
응? 던지자마자 잡아뿌네. 응?
설마 안 해줄까?
<laughs>
할만한데?
살만하기는 방생용입니다. <laughs> 한 25나 잡아.
좀 커졌다.
그래도 20은 되겠다.
응, 좀 커졌다.
응. 그 첫수는 그래도 보내줘야지. 언니아들 데리고 온다.
그럴까?
응.
야!
잘 가라. <laughs> 어딨노?
보고 있어.
오고 있나? 야, 1cm 더 컸다고 힘을 좀 쓰는가 보지.
아니, 그냥 갖고 노는 거야.
<laughs> 난 올려라, 마. <laughs> 응.
그냥 갖고 노는 거야.
아저씨들이에요. <laughs> 응? 참, 언제 크노? 아, 깝깝 미치겠네. 응. 오늘은,
맨날 밥 줘도 맨날 그 꼬라지.
어제 바람이 많이 불고, 아래께 비가 많이 왔잖아요. 어제 바람도 많이 불고 있는데, 오늘은 진짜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게 꼭 여름에 온 것 같아요. 근데 바람은 살살하게 좀 시원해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사람은 없어요. 편안하게 낚시합니다. 히트.
응?
히트다.
그래?
그래.
찍어줘?
어?
안 되면 찍어줘?
<laughs> 웃기지 마라.
왜?
<laughs> 응?
찍어주냐고, 실험 삼아.
연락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응? 아가야, 아가야, 아가야다. 이거는 완전 그거다. 방생용이다. 방생하겠습니다. 색깔은 이쁘다. 물속에서 색깔이 죽인다. 야, 박았다, 야. <laughs>
아유, 만만히 보고 갖고 놀게 박아.
야, 야, 야.
와, 완전 시원하게 갖고 가네.
시원하게 갖고 가고 돌이라고 막 박네, 그냥.
야,
사이즈 괜찮다, 그만하면.
사이즈가 아니고, 빈 꼬리도 아닌데, 왜 이렇게 작아 가져가?
방생은, 방생은 면해줄게.
알았어.
그렁포는 그것도 큰 놈이라며. 이건 알란데. 낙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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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내가 표시를 해줄게. 낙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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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고.
맞다.
<laughs>
응.
응?
재밌죠? 싹싹 가져가는 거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.
<laughs>
작은 게 이만큼 가져가는데 큰 건 어떻게 했어?
큰 거는 용 좀 써야지 뭐. 응?
죽여.
용 많이 써야지. 이제 조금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. 오후 되니까. 응? 열심히 좀 잡아. 큰 놈으로. 땅에 잡는다 고생 많습니다. 예?
나는 그래도 골라 잡아가 꺼내놔야지.
요즘은 그래도 사이즈가 좀 커졌다고 옆으로도 째고요. 콕콕 받기도 합니다. 오, 사이즈 좀 괜찮은데요? 옆에도 벵에, 옆에도 벵에, 양사방으로 다 벵에 잡고 있습니다. 네?
어?
입질 팍팍 깎고 갑니다.
그럼 뭐해 맨날 고놈인데. 그자? 그럼 뭐해 맨날 고놈인데. <laughs> 방생.
가만있어 봐. 그래도 큰 놈 잡기 위해서 내가 목줄도 길게 하고 했다.
난 니보다 훨씬 길어.
나는 올컵하잖아. 곰돌.
방생 방생.
응. 지금, 아유, 빠져버렸다.
<laughs> 잘났어. 벵에바늘에
숭어가 너무 많아, 숭어.
숭어가 되겠네. 밑밥 치면 숭어 완전히 난리가 납니다 지금. 숭어랑 전갱이랑 잡어들이 어마어마하고요.
바람 많이 불어요.
바람도 거의 준 태풍급이고요. 벵에하기는 아주 악조건입니다. 갑자기 힘쓰네.
힘쓰는 거는 갑자기
약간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약간.
오!
오, <laughs> 가지고 놀지 말고.
너무 잡고 싶어.
<laughs> 가지고 놀지 말고 빨리 올려라. <laughs> 에이씨.
에?
<laughs> 에이씨.
바로 떨어져 보는데?
요게도 되나?
응, 안 돼.
안 돼?
방생.
응.
<laughs> 지금 벵에가 엄청 많은데요. 어이구, 어이구, 잡았다. 어이구, 잡았다. 어이구, 잡았다. 전유동을 하시려면, 어?
왜 이리야? 왜 이리야?
전유동을 하시려면요, 그냥 무턱대고 전유동을 하시는데, 그건 씨알이 좀 작네. 응? 전유동을 하시는데, 전유동은 뒷줄이 이렇게 바람이 불든 안 불든 간에 뒷줄이 일자로 딱 돼야 돼요. 그래야지, 예, 뒷줄이 살살 내려가야지만이 고기가 물거든요. 고기가 어느 층에 있는지 모르니까 내려가면서 서서히 내려가면서 벵에돔이 물기 때문에 뜬 놈도 물고 낮은 뭐 깊이 있는 놈도 물고 이러니까 전유동은 하시려면은 원줄이 좀 약하셔야 됩니다. 저희들 같은 경우는 아르남이 1.5호 쓰고요. 1.5호 쓰고 그래야 잘 내려갑니다. 2호, 3호 이래서 보면 뒷줄이 안 내려갑니다. 그 되도록이면은 원줄을 좀 약한 걸로 하셔갖고 하시고요. 저게 목줄은 지금 뭐 벵에돔 입질이 원체 활발하게 잘 돼갖고 1호도 쓰고 1.25호도 쓰고 막 그러거든요. 그거는 상관없는데 어쨌든 간에 원줄이 잘 내려가야 됩니다. 전유동을 하시려면은요. 뭐 2단 채비 하시면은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그거는 뭐 원줄이 생겼어도 어차피 저게 2단 채비를 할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전유동을 하실 때는 꼭 원줄을 약하게 해갖고 잘 빠져 내려가도록. 아이고, 들어가자마자 지금 입질 하는데요.
내려가고 있어.
예, 내려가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거기, 아이고, 뒷줄 땡겨간다, 뒷줄 땡겨간다. 아이, 잡았다. 아헤이, 가버려서 빨랐어요.
재미없었어요. 영상도 찍기 싫어요. <laughs>
아무것도
오, 좀 해놨는데? 에이씨.
색깔이 죽이지 않나?
물에 있을 땐 커 보이는데 올리면 왜 저만하냐? 아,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안녕. <laughs>
안녕.
바람 불어가 뭐. 바람 좋은 축에 속해.
야, 밑밥도 못 뿌려.
밑밥 못 뿌려 지금. 완전 버글버글 달라드는데 잡어들이.
응.
빨리 건져라. 고기도 고기 같자는 거가. 그래 오래 들고 있어.
아, 좀 무거운데.
아, 시끄러. 씨. 그거 언제부터 그런 게 무거웠어.
야, 좀 사 좋다 그래도.
<laughs> 미쳐. <laughs> 아이고 미쳐. 혹시 있구나 없구나. 어디 갔노? 안 보이노? 화면이 잘 안 보여서 그래. 학꽁치 보이시죠? 우와, 씨알이 어디가 분다 검세. 학꽁치. 학꽁치. 이만하잖아, 이거 봐. 엄청 크잖아요. 요 앞에 요거야. 안 보여? 어디 갔어?
어? 어?
어디 갔어? 빨리 올려봐.
어, 박아. 응?
<laughs> 아, 이야, 이거 어디로 가노?
이야. 뒤에 넘어와야 될까, 이가?
어.
어.
아, 쩌매놨네.
어.
아, 진짜. 엉아. 쩌매놨네. <laughs> 어.
야, 힘 좋아, 그래도. 이 정도면은.
그래.
어.
축하해요. 개요.
<laughs> 내양이나 지금 알라밖에 안 나옵니다. 아. 에뱅. <laughs> 방생. <laughs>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좀 있습니다. 이게 우리 내 옆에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. 저 누워하시는 분밖에 없네요. 예. 시원하고 여름에 못한 거 다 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바람은 불어서 그렇지. 아, 사진은 못 찍었지만 그래도 그중 사이즈가 좋습니다. 내가 비지도 않노. 어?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더 열심히 해갖고 더 큰 거 잡아볼게요. 그나마 좋은 거예요.
가까이 가가지고.
오늘 뱅에 잡은 건데요. 엔간한 건 다 또 뭐 사이즈 좀 돼도 다 나눠주고 <laughs>
100마리. <laughs> 80마리쯤 잡았지.
아, 너무 나옵니다 뱅에가.
20 전후 되는 거를 80마리 정도 잡았어.
요 사이즈 조금 더 큰 것만 갖고 오고 나머지는 아이고 뻐끔뻐끔거린다.
아니야, 저녁 답에 잡은 것만 갖고 온 거야.
나머지는 지금 다 나머지는 다 드리고 방생하고 그나마 좀 괜찮은가 뭐 도망갔습니다.
야, 방생한 것까지 합하면 100마리쯤 될 거야.
잡소리 좀 내지 마라. 니가 하던동.
언니한테 소리 지르는 거 봐라, 인간이 진짜.
오늘은 열었습니다.